18,500.
Klar machen zum Gefecht.
아니 근데 이 사람들 체력 안 찍으면 첫 번째 3스킬을 못 찍는 거예요. 난 이해가 안 되네. 피탐은 찍었어. 6번 2캡도 장전 캡 같은데 왜 체력을 안 찍었지? 수리반 있어서 안 찍었나? 설마 그런 이유겠어?
Was willst du tun?
수리반으로 챙길, 기본 최대 체력을 수리반으로 더 땡기겠다. 아니 그 구축 실력이 좋으면 그것도 나쁘지 않은 아이디어긴 하거든. 근데 구축 실력이 있으면 보통 그 둘 다 찍을 거란 말이지. 체력이랑 수리반을. <laughs> 그렇잖아. 구축 실력자가 골십에게 넣을 말렙 함장도 없을 린 없잖아.
Wir haben den Gegner gefunden.
근데 이레지스터블도 솔직히 연구처 성능픽이라고 해도 되지 않나? 얘가 부족한 게 크게 있나? 항공전함이야? 이번 주 목요일이야? 아니요? 걔는 아직 테스트도 안 했는데. 아 이거 일리노이였으면 얘 디몽인한테 딜 박아넣는데. 이레지스터블이라 당했다. 걔는 연말이잖아요, 연말. 아키. 야, 화재 확률 뭐냐? <laughs> 썬더러 웨탐.
맞아, 하나 더. 까비. 레이더가 두 마리. 호! 어? 아니 이게 한 발만 들어가? 저렇게 시타가 났어야 되는데. 아, 방금 디모인 잡을 유일한 기회였던 것 같기도 하고. 자, 빠져나갑시다. 야, 화재확률 진짜 뭐야? 개잘붙어. 안되지, 안되지. 그래도 각 주고 있는데 임마. 나 뭔데 벌써 9만 딜을 했어? 딜달로. 안돼. 디모인 안 튀어나오나? 안돼 페트로. 레이더 키고 죽어. 죽을 거면. 안 될라나? 아, 안 되겠다. <clears throat> 아니 근데 말벌어 진짜 수리반 슈퍼힐 안 줄 거면은 고폭탄 정상화 해주면 안 되나? 킹조지 고폭탄? 제발. 솔직히 그렇게 어려운 부탁도 아니잖아.
Wir gewinnen!
호호! 어쩔 건데. 어쩔 건데. 페트로 앞에서 연막을 까네.
Mir Feuerunterstützung! Gebt mir Feuerunterstützung! Schau mal! Gegnerischer Zerstörer entdeckt!
얘들아, 죽지마.
Gegnerisches Schlachtschiff entdeckt!
아니, 에반데? 디모인은 확실히 일단 조져야 돼. 디모인을 안 썼네? 오하이오 어째서지?
Gebt mir Feuerunterstützung! Alle Geschütze auf das Ziel! Feueralarm! Feuer! Schau mal! Gegnerischer Zerstörer entdeckt!
지금 말해서 개빨라 진짜. 한 발만 더 쏘고. 꺾어. 저쪽 라인이 빨리 와줘야 되는데 얘네 둘이가.
Oh, Torpedos voll voraus!
한 발은 오케이.
Nebelwerfer läuft.
아니요. <gasps> 자, 말버러 선체가 왜 쓰레기인지 아시겠죠? 저 각에서 시타가 납니다. 이 각이었는데. 어? 좀 불안하긴 했는데.
Gegnerischer Kreuzer vernichtet.
몬타나 누가 잡았어? 콜롬보인가? 그걸 네가 물어보면 안 되지, 하야테야.
Gegnerischer Zerstörer entdeckt. Autopilot an. Zeit für eine Tasse Tee? Da drüben!
나이스.
Gegnerisches Schlachtschiff entdeckt. Wow, ihr habt alle toll gespielt.
근데 진짜 이거 연막 하나 생겼다고 플레이가 진짜 완전히 쾌적해졌어. 뭐 장전도 한 10초 이상 빨라지긴 했는데 연막이 진짜 크다. 쟤네들 못 쏠 듯? 시간 없어서.
Ganz schön nebelig da draußen.
말버러는 시타델 회복 효율이 좋은 수리반 하나만 줘도 진짜 괜찮을 듯? 불쌍해. 야, 근데 저 썬더런 풀피야. 게임 끝나가는데. 어? 아, 근데 브로고니 죽으면은 이거 의미가 없잖아.
Juhu! Gewonnen! And in German we say Auf Wiedersehen!
하... 요시노 46%. 화재 딜 37,000. 애들이 불을 바로바로 꺼서 그런가 딜은 썩 많이는 못했네. 아, 지난 맛있었어.